사랑하는 대광교회 성도님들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육일 대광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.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는 절기 되시길 바랍니다. 다문화 선교 아쿠아 예배가 오늘 오후 열두 시 삼십 분 아로마 이 층에서 진행됩니다. 한 해를 돌아보며 가족들의 감사의 제목을 호박에 적어 오늘까지 가정별로 강단해 드리시기 바랍니다. 십구 일 수요일 호박죽 나눔 감사 예배 후 교회 식당에서 감사 호박깎기가 진행됩니다. 이십 일 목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감사절 호박죽 나누기가 진행됩니다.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각 남여전도회는 이천이십육 년 임원을 선출하신 후 임원 명단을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육 년 선교헌금 약정은 약정서를 작성하셔서 헌금함에 넣어주시거나 사무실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약정서를 제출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과 동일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입 수능을 마친 우리 아이들에게 격려와 응원의 말 부탁드립니다. 물빛 프렌즈 교사 세미나가 이십구 일 토요일 오전 열 시 본당에서 진행됩니다. 강사는 세상에 이런 일이의 문방구 아저씨로 출연한 이미택 집사님입니다. 물빛 사커 단원을 모집합니다. 축구에 관심 있는 아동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. 신청 및 문의는 이희성 집사님이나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 터키 그리스 성지순례 인원 모집이 마감되었습니다. 하늘샘 겨울 대만 비전트립 신청자를 삼십 일까지 모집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신청 및 문의는 김희환 목사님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여순광 청년연합 찬양예배가 이십이 일 토요일 오후 일곱 시 순천 덕신교회에서 진행됩니다. 이미용 봉사가 십칠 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중마사랑 요양원에서, 이십이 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광양시 노인전문 요양원 옥곡 즐거운 노인 복지센터에서 진행됩니다.
연합 여전도회 총회가 이십이일 토요일 오전 열 시 본당에서 진행됩니다. 더 나눔 반찬 모임이 이십이일 토요일 교회 식당에서 진행됩니다. 주방팀은 오전 아홉 시, 배달팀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까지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 예산당회가 이십삼일 주일 이 부 예배 후 아로마 사 층에서 진행됩니다. 이십 일 독서 종강 모임이 이십삼 일 주일 오후 아홉 시 줌으로 진행됩니다. 아트공간 이음에서 광양제철 사진동호회 이공이오 느림의 미 전시가 이십이일 토요일부터 이십팔 일 금요일까지 진행됩니다. 우리 동네 연구소 에이아이 사랑방 에이아이 나의 마음을 기록하다 참여자를 모집합니다. 에이아이와 대화하며 나를 이해하고 나만의 상담자를 만드는 시간입니다. 십이월 칠일 주일부터 매주일 오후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아로마센터 사 층에서 진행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누구나 참여 가능하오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. 은혜롭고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대광 소식이었습니다.